자, 이 문장은 몇 형식 동사다? 다시 말했지만 5형식 동사를 받는다. 그래서 야, ESP sense 여기까지요. 당연히 해석되니 여기까지? ESP라는 건 뭐다? 감각입니다. 이 말이겠지. 그리고 설명이 나왔어. 그리고 자, 설명이 나왔어. 이런 감각은요. Allow. 자, 감각적으로 우리가 5형식 동사라고 하면서 one person, 한 사람이 자, to read the mind of others, 다른 사람의 mind를 마음을 읽을 수 있게끔 하는 겁니다. 라는 문장이 있지? 자, 여기서 잡았죠? Without the exchange of the word. 뭐 없이? 말을 서로 하지 않고요. 여기까지 다 잡아야 돼. 자, 해석합니다. 다시 문장 도입할게요. ESP라는 것은 is a sense까지야. 몇 형식 문장? 2형식 문장이야. 그러면서 that이 나왔다. 무슨 격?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그러면 관계대명사는 이렇게 해석한다고 우리가 말하지만 이렇게 하지 마, 이렇게 한다는 거야. 알겠지? 자, 계속적으로 다 해가요. 그냥. 이런 센스라는 것은 allow, 허락합니다. 자, 누가? One person, 한 사람이요. 목적어죠? 읽도록 합니다. 한 사람이 읽도록 합니다. 근데 read가 다시 당연히 쓰지 마. read가 다시 타동사니까 뭘? The mind of others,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도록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와야지 의미가 잡히잖아요. One person to read the mind of others. 여기까지 와야지. 됐니? 뭐 없이 without the exchange of word. 말을 사용하지 않고요. 그래서 여기 대시 여기까지 잡히는 거야. 문장. 그러면 어디서 끊어주느냐가 중요해요. 끊어주느냐가 어디서 끊어주느냐가 중요하겠죠. 자, 끊어주는 건 법칙은 없어요. ESP는 센스인데 allow person, 한 사람이 뭐 하도록? To read other mind. 이렇게 끊어도 상관없어요. 너네가 끊는 거야. 크게 단어를 크게 끊으면 좋고요. 적게 끊으면 어쩔 수 없고요. 많이 볼수록 더 좋겠지. 능력은. 알겠지? 근데 내 능력이 안 되는데 많이 끊으려고 하지 말라 이거죠. 이해되니? 그러면서 따라합니다. Force, want, cause, allow, enable, encourage, persuade 이런 단어는 몇 형식 동사다? 5형식 동사. 그래서 to부정사만을 목적격 보어로 취한다는 거죠. 무슨 동사다? 시키다라는 동사다. 정리하십시오.